고객님, 단명사회에서는 자녀에 대한 부양이 끝나면 직장 생활도 끝났고 자신의 생도 거의 끝났었죠. 그래서 5년, 10년 정도의 남은 생애 동안 여행, 낚시, 노래교실, 간단한 배우기 등을 하면서 지내도 괜찮은 노후 생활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살아갈 고령사회에서는 직장과 자녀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도 이젠 30년에서 40년의 시간이 더 주어지게 될 거예요. 직장에서 55세에 퇴직한다 해도 20년은 건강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죠. 고객님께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모르지만 이 시간은 고객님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이때는 직장 동료와 승진 속도를 경쟁하지 않아도 되고 내 자녀가 다니는 학원과 친구 자녀가 다니는 학원을 비교하지 않아도 되죠. 또 옆집보다 더 큰 아파트에 살려고 아등바등하지 않아도 되고요. 정말 황금 같은 축복의 시간 아닐까요? 고객님, 예전에는 환갑이면 노인이라 했지만 앞으로는 팔순 잔치가 끝나서야 노인으로 불리지 않을까 생각해요. 젊다는 이유와 생활의 분주함 때문에 은퇴 이후 시간에 대한 계획을 막연한 상태로 두고 계시다면 오늘 저와 함께 골드노후 만들기를 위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제가 오늘 준비를 도와드릴게요.